1, 2, 3. Wow. Boom. What?
여기는 LIGHTSUM의 비바체 자켓 촬영 현장입니다. 다.
<laughs> 근데 확실히 그 첫 번째 앨범 자켓 때랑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아무래도 혼자 이렇게 하는 느낌이었는데 이번에는 완전 집 같은 분위기에 이런 소품도 엄청 많고 했어가지고 분위기가 엄청 달랐던 것 같아요. 사실 아직 뭔가 두 번째 앨범 자켓 촬영이라는 게 실감이 크게는 안 나는데 이제 멤버들이랑 단체 것도 잘 찍고 좋은 앨범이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뿅!
네, 여기는 저희 비바체 자켓 촬영 첫 번째 장소입니다. 뭔가 이 방을 보면 좀 뭔가 레트로하고 뭔가 빈티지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뭔가 그런 컨셉으로 촬영, 해볼 생각입니다. 제가 또 오늘 이제 처음으로 양갈래를 해가지고 이 머리를 활용한 포즈? <laughs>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해뒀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나연 언니가 끝나서 저는 이제 촬영하러 가보도록 할게요. 안녕!
늘 기다렸던 순간 저 페이지를 펼쳐 그 누구도 모르게 비밀스레 나를 그려 넣을래.
누구게? 어? <laughs> 안녕하세요. 채원입니다. 오늘 제 포인트는 우선 제 특이한 이런 내추럴한 머리와 헤어 컬러와 그 다음에 뭔가 편안해 보이지만 꾸밀 건 다 꾸미고 이쁜 그런 내추럴한 옷입니다. 이제 이번이 두 번째 자켓 촬영이었잖아요. 좀 이렇게 자유로운 영혼, 자유로운 분위기를 많이 찍어가지고 그게 조금 어렵긴 했는데 그래도 다들 저번보다 잘 나왔다고 해주셔서 그래서 조금 뿌듯했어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 보셨나요? 저의 머리색이 어둡게 변했어요, 여러분. 모든 분들이 다 잘 어울린다고 해주셨는데 어떤가요? 잘 어울리나요? 아니, 처음에는 제가 맨날 밝은 것만 쭉 해오다가 갑자기 어두워지니까 너무 어색한 거예요. 그래서 이게 괜찮을까 했는데 계속 지나다 보니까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. <laughs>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겠다! 안녕! 야! 네, 너무 신났어요. 뭔가 옷도 되게 잘 어울리고 완전 제 스타일이어서 이렇게 왕큰 반지도 했습니다. 머리도 되게 푸들 같지 않아요? 강아지 같지 않아요? 이렇게 예쁘게 하고 이제 저는 주방에서 찍는데 소품 같은 것도 많이 준비해 주셔가지고 그런 것도 잘 사용해서 좀 신나는 그 기분을 잘 보여드릴 수 있게 찍고 오겠습니다.
딱 그 마지막 컷만 봤는데 뭔가 그 색감이 되게 예뻐가지고 아기자기한 컨셉의 사진이 나올 것 같아서 너무 기대돼요. 다른 멤버들 것도 기대되고 제가 또 오랜만에 사람 많은 것도 오랜만이고 촬영도 오랜만이고 특히 또 공식 스케줄이 오랜만이어서 아침부터 진짜 괜히 제가 말이 많아지고 막 설레는 거예요. 아직 좀 적응 기간이 필요해요. 업데이트 중입니다. 새로운 <laughs> 비바체 이주연으로 다시 태어나고 있는 중이니 <laughs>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아마 이제 컴백할 때쯤이면은 완벽한 패치가 되어 있을 거예요. 버전2 패치 완료. 이렇게. 네, 오늘 자켓도 끝까지 함께 지켜봐주세요. 화이팅!
왠지 텅 비어있던 나의 하얀 꿈속에 어쩐지 자꾸만 감미로운 노래가 들려. 너도 솔직해져 볼래? 모른 척 해보려 해도 너의 심장
그리고 원래 의상이 이게 아니었는데 위에만 약간 바뀌었거든요. 그래서 약간 분위기가 확 바뀐 것 같아요. 원래는 약간 바비걸이었는데 지금 약간 좀 홈파티하는 그런 느낌으로 바뀌어서 이제 포즈도 다시 약간 연구를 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갑자기 왜 이렇게 어두워졌지? 오늘 날씨가 좋다 생각했는데 좋은 게 아니라 조명이었구나. 완전 바보잖아. 완전 좋다고 그랬는데. 근데 저 폴라 찍었는데 사진 진짜 잘 나왔어요. 보여드릴까요? 잘 나온 것 같아서 약간 만족이에요.
하나, 둘, 아니 입을 몇 번이나 움직이는. 희연이의 약간 습관을 알려드릴까요? <laughs> 희연이는 셀카 찍을 때 입이 계속
이거 커트 완전.
네.
아, 진짜.
언니도 항상 해주세요.
귀여워. 아이, 짜증나.
하나, 둘, 셋.
오늘의 포인트는?
오늘의 포인트? 나 말했는데 아까. <laughs> 오늘의 포인트는
저는 이 목걸이라고 생각해요.
맞아요. 목걸이?
약간 되게 카라처럼 생겼어.
예. 맞아.
목걸이.
이것도 있고요.
헉, 맞아요, 여러분. 좀 이따 다음 착장에 유정 언니 옷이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
네.
공주.
공주?
막 머리띠하고 막 목걸이하고 갑자기 귀걸이 엄청 딱 하고 막 원피스 입고 나왔는데
부끄러워라.
나도. 습관 습관 습관. 아, 근데 이거 원래 상 언니가 더 세지 않아요?
상아 언니는 그냥 날라가죠.
그냥 제가 에피소드가 있는데 처음에 저는 약간 그런 거 야!
유정이 다음 들어가요.
여러분 안녕. 저는 벌어졌어요. 이 에피소드는 다음에.
지안이가 저랑 사진 안 찍어줘요, 여러분.
아, 머리가 다 이렇게 돼서 다시 뜯어막 거지가 될 것 같은데.
제가 찍는 거 다 마음에 안 든대요.
아, 제가 언제요?
그래서 지안이 보고 들라 했는데 지안이가 그것도 마음에 안 든대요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, 여러분.
제가 언제요?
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을 남겨주세요. <laughs>
아, 잠깐 이거 수건 좀 바꿔.
저 또 혼자 남겨졌어요.
안녕, 다음 착장에서 만나요.
좀 다르게 다르게 금세 내 맘을 채우네.
같이 찍을래요? <laughs> 도와주세요, 저를.
어느 나라에서 온 센 언니예요?
센 언니요? 왜 저는 센 언니죠? <laughs> 희나 옆에 있으니까 더 세 보이잖아요. 하여튼 저 놀리는 맛 산다니까요.
언니랑 같이 찍어줘.
언니가 들어줘요. 안 나올 것 같아. 아, 괜찮다. 아니, 원래 상아가 첫 번째였는데 제가 갑자기 또 첫 번째가 돼가지고 너무 걱정되는 거예요. 왜냐면 해본 적 없는 컨셉이니까 앞에 뭔가 한 사람이라도 하면 좀 보고 <laughs> 배우겠는데 그래서 걱정했는데 그래도 잘 나와가지고 저 확실히 좀 이런 멋있는 게 편하긴 한가 봐요. 진짜 다행이에요. 그래도 뿌듯하네요. 막상 이렇게 다들 또 잘 나왔다고 해주시니까 약간 만족스럽습니다. <laughs>
이게 꿈에서 깨지 않게 내 앞에 날 믿을 수 있게 나를 꽉 안아줘 안아줘. 수없이 바래온 dream 확실한 너는 no more dream. 드디어 너를 만나.
여러분, 자켓 촬영이 끝났고요. 뭔가 되게 조금 긴장해서 그런지 막 엄청 많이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약간 아쉽지만 그래도 저희의 두 번째 앨범 촬영이 끝나가지고 매우 매우 기쁘고 다른 언니들 이제 기다리는 동안 저는 맛있게 먹으러 갈 겁니다. 저요? 여기 사주신 피자랑 그리고 탄산음료도 먹고 제가 이것 때문에 한 약간 야식을 즐겨 먹는 타입인데 못 먹어가지고 약간 뭔가 허기지거든요. 그래서 얼른 촬영이 끝났으니까 단체가 남았지만 그래도 먹도록 하겠습니다. 피자! 안녕! <laughs>
이제 모든 손끝과 발끝, 이제 저의 모든 것을 거는 거죠. 이 한 장 한 장을 위해 이제 눈썹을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, 눈을 어떻게 떠야 될지 그런 걸 다 이제 거는 거죠. 거의. 봐봐, 지금 저 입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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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술. 저 혓바닥, 혓바닥, 혓바닥. 저 무지개, 무지개. 저 궁둥이, 저 엉덩이 실룩실룩까지 모든 걸 걸었죠. 그죠? 이 몸의 모든 걸 움직이는 거예요. 셀카를 찍을 때 이제 약간 이렇게 몸을 이렇게 썼다, 이렇게 썼다, 이렇게 썼다, 이렇게 썼다 하는 건데 그냥 셀렉하고 있어요, 사진을.
그녀의 마음에 들지 않는 사진 다 지금 아웃되고 있습니다.
뭐가 아웃돼요?
피언이가 셀카를 찍고 있는데 그 피언이한테 마음에 들지 않는 사진이 아웃되고 있어요.
이유정 그녀는 어때요?
이유정 그녀는 좀 성숙해졌어요. 그렇지 않아요?
언니는 완전 공주님이에요. 공주님. 세상에.
저 한 명입니다.
저는 뭐죠?
유정이요? 유정이는 뭐
저는 뭐죠?
유정이는
저는요? 저는요? <laughs> 절대 공주라고 안 해주는 거.
저 한 명이니까요.
안녕하세요. 오늘 뭔가 이렇게 처음으로 화장도 되게 진하게 하고 또 액세서리도 되게 블링 블링한 이런 친구들과 함께 촬영을 해봤는데 뭔가 아직 그런 <laughs> 치명적인 그런 느낌을, 분위기를 내는 게 약간은 어렵더라고요. 제가 아까 맞아요. 제가 아까 포즈 어떻게 연습했는지 보여준다고 했는데 어떤 것도 연습했냐면 약간 치명적인 척 뭔지 아시죠? <laughs> 약간 옆에 보고 막 이렇게 하는 거 그런 걸 연습했는데 과연 잘 나왔을지 이따가 모니터링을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저의 이런 멋진 모습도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!
넌 운명인 듯 더 스며들어 깊이 루시드 드림 불거져가 너와 나 둘만의 비밀. 여긴 또 다른 결말은 없어. 너와 난 이 순간에 멈춰. 좀 더 더 더 더 아름다운 선율을 그려내. 내 맘을 열어 Take me up. 망설일 시간이 없어. 진심을 알아봤다면.
지금 두 번째 촬영이 끝났습니다. 야! 저 오늘 이제 이렇게 붙였는데 이게 큐빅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큐빅 처음 붙여봐가지고 큐빅도 마음에 들고 그냥 오늘 다 마음에 들었어요. 오늘 의상도 제가 입어보지 않은 스타일이라서 되게 좋았고 모든 게 다 좋았던 촬영이었습니다.
네. 말도 숨도 쉬면 안 돼요.
됐어.
하나
하나 먼저?
멋짐 점수요? 점수는 여러분들이 매겨주세요. <laughs> 여러분들이 이제 저의 앨범 사진을 보고 매겨주시길 바랍니다. 저의 멋진 점수. 멋짐 점수.
안녕하세요. 그럼 돼요? <laughs> 전 지금 두 번째 착장 개인 촬영을 마쳤습니다. 뭔가 완전 처음 시도해보는 느낌의 그런 카리스마 있고 좀 몽환적인 분위기여서 되게 재밌게 시도해보면서 찍었던 것 같아요. 모자 같은 것도 써보고 너무 재밌었습니다. 화이팅! 이따 단체도 무사히 아주 멋있게 잘 찍어볼게요. 화이팅!
그렇게 더 빠르게 비바체. 또 밤새도록 춤을 춰. 우리가 만든 이 노래가 끝나지 않게. 그렇게
둘, 셋! 라잇썸! 안녕하세요, 라잇썸입니다. 네, 저희 라잇썸이 두 번째 앨범을 들고 찾아오게 되었는데요. 오늘 자켓 촬영을 해봤는데 다들 어땠어요?
두 번째 자켓 촬영이잖아요, 저희가.
네.
근데 두 번째인데도 불구하고 확실히 첫 번째보다 다들 정말 많이 발전한 것 같아서 다들 정말 멋있었습니다.
멋있습니다. 그리고 또 첫 번째 앨범 때랑은 다른 색다르고 재미있었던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뭔가 너무 달라서 저는 그게 제일 어려웠던 촬영인 것 같아요. 이번이 이런 멋있는 느낌. 이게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. 또 꽤나 파격적인 분위기의 컨셉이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다음 앨범, 라잇썸의 다음 앨범 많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인사드려볼까요? 네! 둘, 셋! 라잇썸! 지금까지 라잇썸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 기대해주세요.
바이.